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어, 오늘 저는 잠깐 어, 우리가 인생 중에서 겪는 어려움 중에 하나, 귀신의 공격에 대한 걸 나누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어, 고통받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질병인데요. 육신 아픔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는 뭐 이렇게 병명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없는 거는 어, 원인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질병의 원인에 대해서 또 해결책에 대해서 말해주신 분이 있으십니다. 시원하게. 의사는 인간 의술로 우리에게 약을 처방하기도 하고 어떤 어, 치료를 해주지만 완벽하게 해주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약으로 쓴, 약을 쓴 사람들은 정말 여러 가지 약으로 이것이 발전합니다. 그래서 약에 지쳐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이 육신의 질병 문제를 그 원인을 드러내고 또 그 확실한 해결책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예수님이 그 질병을 가지고 온 사람들, 각종 질병, 그러니까 어, 모든 질병 가지고 온 사람들을 다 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 그 묶임에서 자유하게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아프다는 거는, 질병을 고생한다는 거는 쉽게 말해서 고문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에 의해서. 그 존재가 누구냐면 귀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영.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적인 문화에서는 귀신 하면요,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흰 소복, 흰 소복에 검은 머리 길게 풀어 헤치는 그런 좀 무섭게 나타나는 그런 어, 원한을 가지고 죽은 사람의 혼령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설의 고향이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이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인드 컨트롤 했는지, 그러니까 사람 마음을 막 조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속극 이런 걸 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텔레비전은 사실은 버려야 됩니다. 바보 상자라고 그러잖아요. 사람을 막 설득시켜요. 오랜 시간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연속극 같은 경우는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영어도 어느, 어느, 어느 나라 언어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반복 학습을 하면 이게 어느 순간에 귀가 열리고 그러면서 어, 영어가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그것처럼 반복적으로 그 연속극 딱 정해진 시간에 반복적으로 보다 보니까 이야기 속에 빨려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설득이 되는 거예요. 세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 전설의 고향의 귀신이 실제로 존재하는 귀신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이 세상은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거든요. 세상은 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한다고. 그러니까 이 마귀가 얼마나 속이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을 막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 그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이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막 이렇게 현혹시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거기에 속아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 마귀도 없다. 근데 세상에 악한 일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악한 일이 있다는 건 뭐냐면 이 악한 일을 주장하는 그 배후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이 마귀가 사람들한테 이런 세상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를 통해서 또 미디어를 통해서 시청각적으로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막 조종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요즘 또 비디오 같은 걸 통해서 시청각 교육을 많이 시키잖아요. 어, 대부분의 직장에서는 이렇게 처음 들어온 직원들 교육을 위해서 시청각 교육을 시켜요. 그러니까 어, 시청각 교육이 그만큼 효과적이니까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이고 귀로 들리고 이런, 그죠? 어, 근데 그래서 이런 미디어의 효과적인 그걸 어, 이용해서 어, 마귀가 얼마나 이 세상 문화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조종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귀신의 존재가 그냥 신화적인 존재, 또 우리가 우리 한국, 한국에 있는 그런 귀신이잖아요. 뭐 이렇게 전설의 고향의 그 귀신, 죽은 사람의 혼령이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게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진실을 말씀해 주시는데 이 세상에는 악한 영이 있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마귀와 함께 이렇게 이 세상에서 어, 존재하는 악한 영들, 절대로 죽은 영혼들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어, 죄로 인해서 죽으면 하나님이 분명히 어, 지옥에 간다고 그랬어요. 지옥 가서 고통을 받고 죄값을 치른다고 했어요. 근데 그 죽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시잖아요. 죄 용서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 안 받으면 천국에 간다고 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숙제가 있습니다. 죽기 전에 죄 용서함을 받아야 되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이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늘 부딪히는 문제가 어, 결정하는 거잖아요. 선택하는 거잖아요. 매일매일 내가 오늘 뭘 먹을 것인지, 뭘 입을 것인지, 내가 어, 누구를 만날 것인지, 어떻게 살 것인지, 그죠? 매 순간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선택하면 정말 오래 고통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배우자를 잘못 선택해서 그 때문에 배우자한테 막 이렇게 고통받는 사람도 많잖아요. 음, 또 이렇게 잘못된 어, 그, 그러니까 술, 담배를 시작해가지고 그 때문에 평생을 중독으로 인해서 어, 고통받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에게 우리 평생 그보다 더한 영원토록 우리 삶을 정말 고통스럽게 할 결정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죄 용서 받을 수 있는 길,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놓치고 내 고집으로 또 나의 무지로 내가 그 다른 길을 선택함으로 지옥에 가서 고통받는 거예요. 그게 가장 고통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영원하니까. 근데 그, 그래서 사람들은 죽으면, 어, 예수 믿고 천국 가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모르고 지옥 가는 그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땅, 이 땅에 귀신은 죽어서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구천에 떠돌아다니는 죽은 사람들의 영혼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있는 귀신은 악한 영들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천사의 신분이었다가 타락한 천사들. 그러니까 어, 성경을 읽어봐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 하나님이 세상에서는 다 알려주지 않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시작했으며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으며. 그러니까 당연히 죽음 이후에 대해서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는 걸로 덮어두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어 그럴 거야 하고 거기서 그냥 이렇게 인간의 뜻대로 살아, 인간의 생각대로만 그냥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놓고는 죽으면 내가 그렇게 나쁜 짓 안 했으니까, 뭐 남을 살해하고 뭐 이렇게 안 했으니까 나는 천국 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합니까? 이, 사, 이 세상도 그렇지 않잖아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이 세상에서 내가 모든 사람이 성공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내가 다 내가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행복 누리지 못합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의 삶은 내 몸, 내 맘대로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좀 우스운 이야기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졌고 하나님과 관계 끊어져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해요. 우리 죄, 원죄를 갖고 우리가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때문에 우리가 많은 고통을 받는 거예요. 음, 동물들, 우리 말고 생명체 가진 동물들, 우리 인간처럼 고통을 겪는, 겪고 삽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은 그냥 주, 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똑같은 음식 먹으면서 특별하지 않은, 우리 인간은 온갖 것을 누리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계속 불평하고 우리는 원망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막 그렇게 살잖아요. 서로 싸우면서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동물들은 그렇게 안, 안 살거든요. 그냥 자기에게 주, 주어진 대로 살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 떠나서 죄로 인해서 살기 때문에 그 많은 저주 아래에서 우리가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인간이 어, 처음부터 인간으로 만들어진 것처럼 하나님이 어, 부리는 종으로 천사들을 만들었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군대에서, 군대에도 이게 직책이 있지 않습니까? 졸병부터 시작해서 대장, 이게 참, 이게 부대도 작은 부대, 큰 부대 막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죠? 이 세상 모든 시스템을 보세요. 청와대 대통령 그 밑에 또 많이 줄줄이 또, 어, 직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하늘나라에도 많은 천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천사장이 있어요. 그 천사장 중에 천사대장이죠. 그 중에 하나가 어, 루시엘, 그 루시엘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결국은 그가 타락한 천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가 이 세상으로 어, 쫓겨나게 돼요. 근데 그가 나올 때 그를 따르던 쫄병들, 천사들이 함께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이, 이들이 타락한 천사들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면서 우리 인간 죄로 인해서 어, 마귀의 영향력 아래 들어간 인간이 고통을 받으며 사는 겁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포위된 거예요. 우리가 어, 그러니까 일종의 납치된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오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고. 근데 우리가 어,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공격을 받습니다. 마귀의 공격을 받고 이 악한 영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육체의 질병인데요. 근데 육체의 질병을 예수님이 쫓아내셨어요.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치료하셨냐면 어, 그들에게 병을 가져온 존재를 드러내셨어요. 그 질병을 가져온 그 숨은 존재, 그 배후 세력을 딱 예수님이 어, 지적했거든요. 그랬더니 이 질병의 어, 원인이 떠나가면서 그 사람들이 온전해졌어요. 그래서 어, 아, 예수님이 그 모든 질병을 치유할 수 있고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이렇게 증명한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한 거죠. 인간의 모습으로 육체로 세상에 잠시 왔을 뿐이지 죽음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모든 죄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 이 세상에 오신 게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증명하신 거죠.
인간의 의술로는 완벽하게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질병도. 그러니까 뭐 약을 오래오래 가지고 오래오래 먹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로 완전히 낫냐, 낫느냐는 그것도 보장할 수가 없잖아요. 또 부작용도 있는 것이고. 많은 질병의 근원은 그런 악한, 악한 더러운 귀신들이란 거죠. 귀신들을 예수 이름으로 지금 또 우리가 대적할 때 쫓겨나간다고 분명히 이야기하셨고 믿는 자들의 삶 속에서 그것이 증명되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이 더러운 귀신들을 이렇게 대적해요. 예수 이름으로. 제가 어, 예수님이 하셨듯이 똑같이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떠나가요. 감기 또는 뭐라 하죠? 바이러스라고 하잖아요. 그 뭐라 그러죠? 어, 이게, 이게 뭐 답이 없으면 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건 다 악한 귀신이, 악한 영들이 질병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근데 그, 그들을 예수 이름으로 어, 대적하면 그들이 쫓겨나가요. 나가면서 질병이 낫는 것이거든요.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이렇게 감기 같은 거 들어왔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즉시 내가 그 증세를 느끼는 즉시 내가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더 기다리지 않고. 그게 만약에 어, 한 달, 두 달, 심지어는 일, 이 년 이게 머물러 있는 상태에 있다. 우리 몸에 있지 않죠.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내가 정말 믿고 어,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또 대적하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청소를 이렇게 내가 어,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하는 거고 한 달에 한 번 청소하는 거고 일 년에 한 번 청소하는 게 엄청 그 청소하는 양이 다르잖아요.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했었으면 그 청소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금방 치워지잖아요. 근데 일 년에 한 번 내가 청소를 한다면 그만큼 집에 거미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청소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들겠죠. 힘들겠죠. 그런, 그런 원리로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 악한 영들이 질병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우리 몸에. 근데 이거를, 이것이 고, 고질병이 되어서 오래오래 있잖아요. 그럼 그것이 쉽게 떠나가겠습니까? 안 떠나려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 악한 영들이 귀신이 막 이렇게 뭐라고 하지? 고집을 부리고 안 나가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힘든 것이지. 근데 어, 예수님 앞에 반드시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근데 처음 내가 어, 어제도 어제 안 아팠는데 오늘 아파요. 그러면은 바로 그 즉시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됩니다. 근데 이 한 가지 뭐냐면은 예수 믿는 자가 이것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에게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귀신이 어, 믿지 않는 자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귀신은 안 들어요. 예수 믿는 자가 그 예수님 이름을 사용해서 꾸짖었을 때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믿는 사람이 아니라면 먼저는 믿는 자가 되시길 바라고 예수를, 예수를 영접하세요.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어, 구주로 어, 하나님 주로 믿겠다고 결정하시고 어, 믿는 자가 되시면 누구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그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믿음이 없고 어, 자신이 없다 그러면 믿는 사람, 예수를 잘 믿는 분 있잖아요. 그분들을 부탁, 그분들께 부탁하세요. 그래서 예수를, 예수 이름으로 어, 이런 더러운 귀신들을 좀 명해서 어, 나에게서 떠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십시오. 어, <clears throat> 제가 이 지금 살고 있는 베트남 사람 집이에요. 집에 이사를 왔는데 한 지금 온 지가 한 일 년 좀 넘습니다. 약 이 년 돼가나요? <laughs> 어, 일 년 반 어, 됐는데 처음에 제가 이 집에 왔을 때 어, 외관상으로는 바로 여기 저 집이거든요. 이 층 집. 외관상으로는 참 집이 좋잖아요. <laughs> 그죠? 좋은 동네예요. 부자 동네예요. 이게 베트남 사람들 부자 동네. 미국에서 잘 사는 사람들. 네. 딱 들어오니까 이 집이 어, 불상이 있어요. 부처. 그러니까 불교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한국에서도 불교 믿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베트남 사람들의 불심은 더 강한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보다. 어, 장난이 아닙니다. 불상 뭐 엄청 큰 것도 지금 문을 현관을 딱 들어가면요. 엄청 큰 게 하나 오른쪽에 있어요. 어, 신발을 벗어야 되는데 문 들어가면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이 층에 제가 제 방이 있는데 그러면 딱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신발을 벗으면서 구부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곧 그 지점에 걔가 딱 앉아 있단 말이에요. 구석에. 그럼 꼭 제, 제, 제가 인사하는 격이 되잖아요. 절하는 격이 되잖아요. 굉장히 불쾌했어요, 제가. 제 집 같으면 불상이 어디 있습니까? 다 없애버리죠. 막, 이렇게 뭐지, 그 부적 같은 거 다 없애버려요. 근데 제 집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저 불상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정말 찝찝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좀 찝찝했어요. 불상 있는 집에서 내가 살아야 되나, 예수 믿는 내가. <laughs> 그, 근데, 어, 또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고 제가 들어왔는데, 처음 들어왔을 때 제가 짐을 나르고 이삿짐 나르고 그때 저랑 또 다른 미국 친구가 있었어요. 여자 두 명이서 짐 나르는 거 쉽지 않잖아요. 물론 혼자 있지만 그래도 짐이 좀 있어서 그러니까 뭐 정말 몇 시간 제가 짐을 나르면서 고생을 했어요. 그러면 몸이 막 지치고 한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딱 담이 걸렸다. 그러니까 뭔가가 딱 뭉쳐가지고, 딱 자기 근육이 완전 뭉쳐가지고 뭐 아프고 막 계속 며칠 아프고 이런 걸 뭐 담이 걸렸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어 당연히 그거 그 뭐냐 어 뭐라 그러죠? 음, 몸살, 쉽게 말하면 몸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laughs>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우리가 그렇게 해석하는 것뿐이지. 제가 어, 며칠 제가 이렇게, 이렇게 고생을 했으니까 짐을 싸고 풀고 또 짐 나르고 하면서 몸이 좀 아팠어요. 몸이 좀 피로했지만 이렇게 그런 증세가 딱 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뭐랄까 몸이 피로한 거하고 또 뭔가 뭉치가지고 뭐 아픈 거하고 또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딱 알았죠, 그때. 딱 뭔가 이건 좀 정상적인 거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 첫날 밤에 그 이사를 하고 난 뒤에 짐더미 속에서 제가 잠을 들었는데, 그러니까 첫날부터 시작해서 제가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왜냐면 몸이 굉장히 아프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담 같은 게 증세로 오더니 온몸을 짓누르기 시작하는데, 특별히 밤에 잘 때 제 가슴을 이렇게 무거운 걸로 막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무슨 돌덩이 같기도 하고 시멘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 무거운 거를 막 가슴 위에 막 올려놓은 것 같아요. 가슴 위에 옆구리에 이렇게 막, 막 누르는데 얼마나 무, 무겁고 아픈지 제가 몸을 뒤척이지도 못할 정도로 아팠어요. 며칠을. 그렇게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어, 제가 이해한 거는 그거였습니다. 이 집이 부처를 섬기잖아요. 우상, 우상을 섬긴단 말이에요. 근데 어, 불교 믿는 분들은 저 반박하실지 모르겠지만 살아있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 사람들이 만든 겁니다. 이런, 이런 신들, 우상, 이것을 섬길 때는 어, 결과적으로는 이 세상 마귀를 섬기는 겁니다. 이 마귀가 이 모든 어, 헛된 신들 어, 뒤에서 그 절을 받는 거예요. 그 섬김을 받는 거예요. 그 악한 영들이 몰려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아닌 어, 참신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길 때는 내가 내 삶에, 내 가정에 그런 악신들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내가 환영하는 거예요. 그 악한 영들이 그 집에 머무르면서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그 식구들을 도와주냐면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삶을 많이 어려움을 줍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람들을 이렇게 죽음의 길로 데려갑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절대 좋은 것을 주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 집이 제가 오기 전에 어, 이렇게 그 집에 보면은 불상이 여러 개 있거든요. 군데군데 이런 악한 영들이 이렇게 주둔하는 겁니다. 눈에 안 보이지만. 그래 그 악한 영들이 갑자기 제가 오니까 막 저한테 막 공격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영의 세계 이야기니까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눈에 보여야 믿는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믿지 못하겠지만, 멀쩡한 사람이 왜 그렇게 맨, 맨날 며칠 아픕니까? 게다가 왜 잠을 못 잘 정도로 무거운 걸 막 눌립니까? 그 실제적인 거냐. 육체로 내가 느꼈단 말이에요. 이렇게 막 짓누르고 잠을 못 자게 하고, 사람을 잠을 못 자게 하면 사람은 정말 심약해지잖아요. 그게 악한 영들의 역사입니다. 악, 악한 영들이, 사람들이 왜 막 며칠을 잠을 못 자고 헛된 것을 보고 듣고 하냐면 악한 영들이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 잠을 못 자게 하고 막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집에 온 지 첫날부터 시작해서 맨날 며칠을 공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이 심한 영적 그, 어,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집안에 있을 모든 악한 영들이 저한테 막 달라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 처음에는 좀 두려운 마음도 들었죠. 제가 어, 이렇게 어떻게 살아가지 내가. 그때 육 개월 딱 결정하고 제가 이렇게 계약하고 들어온 건데, 어, 막 첫날부터 시작해서 막 제가 잠을 못 자고 이러니까, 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어, 제 눈에 안 보이지만 그 악한 영들이 막 그렇게 그 집안에서 막 저를 집중하고 있으니까 제가 예수 이름으로 막 대적했어요. 뭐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고, 어, 이렇게 그 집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다 불교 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그 귀신들이 그 사람들을 건드리지 않는 거죠. 근데 저한테 막 오니까, 어, 마치 그 집에 있는 모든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저한테 다 달라붙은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막 두려운 마음이 들었죠. 제가 막 이게, 어, 근데 제가, 어, 분명히 제가 아는 거는 이 더러운 귀신들은 나에게 겁을 줄 뿐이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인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다 쫓겨나간다는 걸 제가 알았기 때문에 제가 막 대적하기 시작했어요. 처음 며칠 동안 떠나지 않더라고요. 계속해서 제가 막 반복해서 제가, 어, 악한 영들을 대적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악한 더러운 귀신들아 다 떠날지어다. 나를 짓누르는 악한 영들아 다 떠날지어다. 내, 내 수면을 방해하는 악한 영들아 다 떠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계속 저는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제가 대적했거든요. 밤에 남들은 다 잘 때 저는 그런 영적 전쟁을 했습니다. 잠도 못 이루면서 제가 뒤척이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몸을 자다 보면 사람들이 뒤척이잖아요. 빳빳하게 못 자요. 긴 시간을. 뒤척이는 뒤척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막 가슴도 누르고 막 이렇게 옆구리도 누르고 막 온몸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렇게 그 원인을 아니까 제가 막 이렇게 대적한 거죠. 그랬더니 처음에는 얼마나 반항한지 몰라요.
이렇게 쓸데없는 짓 하고 하지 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저를 눌렀는데 며칠 뒤엔가 서서히 이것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그 질병의 존재들이 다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저를 떠나더라고요. 그 제가 이야기는요, 어, 그, 이 집에 있던 귀신들이 다 이 집을 다 떠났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근데 들어와서 아직까지 그 집에 머물러 있는 존재들이 있겠죠. 아직까지 그런 우상의 제단들이 있으니까. 근데 걔네들이 더 이상 저에게 그렇게 많이 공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고 계시다는 거 저 믿고 어, 오며 가며 제가 그렇게 기도할 뿐이죠. 이 더러운 이 집안에 있는 모든 제 우상들이 떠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선포합니다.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시도록 기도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요, 그 여러분, 여러분 질병으로 고생하신 분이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책, 의사한테도 많이 가봤을 테고 약도 많이 써보셨잖아요. 여러 해 동안. 근데도 여전히 낫지 않고 있잖아요. 그죠? 돈은 돈대로 이렇게 허비되고, 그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치유자를 인간에게서부터 예수님께로 옮겨 오십시오. 예수님께 어, 그 치유를 맡겨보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의 물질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여러분에게 치유함을 주실 겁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를 통하여 천국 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우리에게 치료함을 주시고 우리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시는 것, 그걸 넘어서 우리 영혼이 천국 가는 것, 그것을 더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제, 그것이 제 첫 번째예요. 이 세상에서 내가 몸 아프지 않고 성공적으로 살아서 살다가 결국은 죽어서 지옥 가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또 질병 문제도 그분 안에서 해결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살아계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모든 인간의 문제에 대한 답을 갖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악한 영에게 눌려 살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셔서 치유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합니다.